여러분은 함께 사는 강아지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나요? 케이비국민은행 이용자라면 무료로 강아지 성격을 알아보고 활동성, 관계성, 적응성, 반응 등 반려인과의 케미까지 알아볼 수 있어요. 동적인지, 정적인지, 관계지향인지, 독립지향인지, 자신감 있는지, 신중한지. 케이비스타뱅킹 접속해서 생활 혜택에 들어가면 반려동물 관리 메뉴가 보이지요? 반려견 정보 등록하면 디비티아이 성향 알아보기 등장. 강아지 행동 원인을 알게 되고 성격에 맞는 환경을 조언해주는 반려견 성격유형검사. 이번 검사를 통해 평소 하던 교육보다 다양한 놀이가 필요하단 걸 알게 됐어. 우리 강아지 더 잘 이해해서 천년만년 행복하자.